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노력하는 대한안전교육협회 이진주입니다. 부산 부암초등학교에서는 안전한 학교 생활을 위한 안전체험 교실을 구축했습니다. 기존의 교실 공간을 활용한 교실형 안전체험관의 형태로 꾸며졌는데요. 대한안전교육협회는 부암초등학교 안전체험 교실 구축에 함께했습니다. 이곳의 안전체험 교실에는 협회 안전교육 기술이 담긴 CPR 시뮬레이터, VR, 안전체험 컨텐츠 등이 설치되었는데요. 또한 교통안전과 화재안전 등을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학교 생활에 필요한 안전교육 전반을 익힐 수 있습니다. 협회는 교실형 안전체험관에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합니다. 안전체험 교실 구축 후에도 협회 안전전문 강사가 진행한 교직원 안전교실을 통해 안전체험 교실의 활용 방안도 함께 제시합니다.